힐링 여행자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월 십팔일 금요일, 이번 주 마지막 장 열리는 날입니다. 지금 오전 시간이에요. 아직 장 시작을 안 했습니다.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 오늘 장 시작한 후에 보실 겁니다. 오늘의 영상은 왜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확실하게 말씀드리죠. 그 이전에 아직도 투자를 안 하고 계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어, 투자를 하면 그 위험하다, 망한다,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주식 투자를 안 하면 망해요. 부정적인 분들, 의심이 많은 사람들, 원금 손실될까봐 두려워하는 사람들. 자, 이렇게 해보세요. 지금 주식이 한 주에 만 원이에요. 삼만 원 투자. 여러분들 인생이 걸린 문제 아닙니까? 노후 대비, 노후 대책, 노후 살아갈 비용, 인생이 걸린 문제입니다. 삼만 원 투자해보세요. 요즘에 에스앤피 오백 한 주에 만 원이죠. 만 천 원 그러죠. 만 원으로 봅니다. 또 나스닥 백, 만 원, 만 천 원이죠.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만 원도 안 되죠. 그러한 지수를 따라가는 대표적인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필라델피아 반도체의 나스닥 딱 한 주씩만 사는 겁니다. 그러면 삼만 원이에요. 주식을 투자해서 수익을 보려고 그러면 기본이 삼 년인데 그런 분들은 삼 년 못 기다리죠. 일 년도 멀어요. 또 그렇게 세월 지내면 아깝거든요. 딱 육 개월만 기다려보세요. 삼만 원 한 주씩 사서 삼만 원만 딱 투자하고 그냥 놔둬보세요. 그리고 부정적이세요? 의심 많아요? 원금 손실 걱정돼요? 육 개월 후에, 육 개월이면 사실 너무 짧아요. 주, 어, 주식시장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나 일 년은 봐야 되지만 그 성격 급한 사람들은 육 개월 후에 한번 보세요. 그 삼만 원 투자하게 되면 삼만 원에 일 퍼센트면 일 년이면 얼마 되죠? 삼만 원이면 삼천 원, 삼백 원이네. 일 년에 삼만 원 투자하면 은행에 넣어두면 일 퍼센트 기준으로 삼백 원 이자가 붙어요. 그러면 육 개월이면 은행에 백오십 원 이자 붙죠? 육 개월 후에 삼만 원이 백오십 원이 되나 천 원이 붙나 한번 보세요. 그러면 어? 은행 이 이자하고 비교가 안 되네? 아유, 이자 하셨어요. 그러면 그때 또 한 주씩 또 샀어요. 그럼 삼만 원 투자죠? 또 한 주, 한 주, 한 주. 그러면 두 주씩 됐네. 또 육 개월 기다리세요. 그러면 일 년이 지나갑니다. 일 년이면 육만 원 투자한 금액이 육백 원이죠. 이자가 일 퍼센트 은행.
몇천 원이 붙었나 확인해 보세요. 어? 이거 되는 거네? 내가 왜 이렇게 진작을 못했지? 그 다음에는 투자 금액이 점점 늘어납니다. 단! 그러다가 단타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단타는 아주 위험합니다. 저는 주식을 항상 강조를 하면서도 한편으로 불안한 것이 주식에 입문을 했다가 이런 단타, 도박, 빨리 돈 벌고 싶은 마음에 이런 삐뚤어진 쪽으로 갈까봐 그거 하나가 염려가 됩니다. 근데 그것을 배제하고 말씀을 드린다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개별 종목은 흥망성쇠라고 그랬죠? 흥하고 망하고 융성했다가 잘 됐다가 또 쇠퇴하고 흥망성쇠. 사라질 수도 있어요. 개별 종목은. 그러나 지수는 주식시장이 도는 한 지구가 멸망할 때까지 전 세계의 주식시장은 계속 돌아갈 것입니다. 그렇게 도는 한 이러한 지수는 영원히 돌아갑니다. 또 하나, 이런 지수의 패시브 이티에프에 번, 이 투자를 하게 되면 마음 편한 투자 생활을 할 수 있어요. 이티에프에 투자하게 되면 은행에 적금 넣는다 생각하고 매달 월급 받으면 오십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여러분들이 세 종목, 다섯 종목에 꾸준히 매수할 수 있어요. 이티에프는. 그런 점이 참 장점이에요. 자, 어, 여러분들 한번, 어, 댓글 소개합니다. 이 댓글 보고 제가, 어, 기분이 참 좋아졌어요. 힐링 선생님, 감사해요. 선생님 도움으로 수익 많이 나서 어머니 병원비를 제가 지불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하, 정말 잘하셨습니다. 얼마나 뿌듯합니까? 주식 투자한 효과가 있죠? 보람이 있죠? 당장 노후 대비를 안 하더라도 큰 효도하신 겁니다. 정말 잘하셨어요. 이렇게 뜻깊게 사용을 해야 되겠죠? 자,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 얼마 전에 제가 코덱스, 우리나라의 대표 이티에프예요. 코덱스 이백과 큐큐큐 나스닥이죠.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 어, 따라가는, 어, 에, 어, 에스피와이 비교를 해드렸어요. 아예 비교가 안 되는 수, 어, 수익률이에요. 그래서 미국에 투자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오 년 동안 투자를 했더니 나스닥 큐큐큐는 오 년 동안 이백십삼 퍼센트, 세 배 이상 올랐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백일 퍼센트, 딱 두 배 올랐습니다. 오 년 동안. 코덱스 이백은 칠십팔 퍼센트, 많이 오른 거네요. 이 정도면. 그러나 가장 적죠. 십 년을 보면 더 벌어집니다.
큐큐큐가 오백일 퍼센트 딱 여섯 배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피와이 이백십팔 퍼센트 세 배 올랐습니다. 삼 점 이 배. 그런데 코덱스 이백은 오십삼 퍼센트 비교가 되죠. 그러면 이렇게 오 년, 십 년 동안의 증거를 보면 어디에 투자할까요? 나스닥 백, 에스앤피 오백, 코덱스 이백. 저는 정했어요. 여러분은 정했습니까? 어디에 투자해야 되겠습니까? 또 하나, 이번에 반도체를 봅니다. 대표적으로 에스오엑스엑스라고 있어요. 알고 계시죠? 현재 사백삼십팔 달러예요. 한 주당. 그런데 국내에도 있어요. 코덱스 반도체라고. 십오 년 전에 상장됐어요. 현재 시가총액이 이천칠백억이에요. 십오 년 동안. 그럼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나마 코, 어, 타이거 반도체도 있거든요. 같아요. 그런데 타이거 반도체는 시가총액이 이거에 반대예요. 그래서 시가총액이 더 큰 코덱스 반도체를 봅니다. 현재 삼만 칠천삼백육십오 원. 그러면 똑같은 반도체에 투자하는 거거든요. 코덱스 반도체는 국내 반도체, 에스오엑스엑스는 미국 반도체. 오 년 수익률을 보면 에스오엑스엑스가 삼백오십칠 퍼센트, 코덱스 반도체는 백이십삼 퍼센트, 삼분의 일이죠. 십 년을 봅니다. 더 벌어져요. 에스오엑스엑스가 육백삼십오 퍼센트, 그러면 육 점 사 배 올랐다는 얘기예요. 아, 칠 점 사 배. 십 년 동안 육백삼십오 퍼센트. 그런데 코덱스 반도체는 백육 퍼센트. 두 배 올랐네요. 육분의 일이죠. 육백삼십오 퍼센트 대 백육 퍼센트. 육분의 일이에요. 자, 저는 정했어요. 여러분 정하셨어요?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겠습니까? 국내에 나와 있어요. 타이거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아직 장, 어, 시작 전이에요. 어제 가격으로 구천칠백십오 원, 만 원도 안 돼요. 또 새로 시작했죠. 에스오엑스큐 이십오 달러. 에스오엑스엑스는 오래됐기 때문에 사백삼십팔 달러지만 지수를 추종하는 것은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 큰 부담 없이 작은 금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죠. 코덱스 반도체에 투자하겠습니까? 타이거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에스오엑스큐, 에스오엑스엑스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코덱스 반도체 구성 종목을 보잖아요. 국내 반도체 종목에 투자해요.
여기에는 삼성전자 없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가장 비중이 큽니다. 이십일 점 이이, 약 오분의 일 차지하죠. 그 다음에 디비하이텍, 리노공업, 원익 아이피에스, 고영, 티씨케이 쭉 나와 있어요. 이거 개별 종목으로 보면 참 좋아요. 저도 여기다 투자했던, 어, 종목들이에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었어요. 휴젤, 솔브레인, 또 고영, 이러한 종목들 다 코스닥에 있고 제가 많은 수익을 보고 매도했다고 말씀드렸어요. 리노공업도 오늘 보니까 현재 십육만 칠천 원. 제가 이것도 약 구만 이천 원인가 구만 원대에 매도했던, 어, 이 종목이에요. 구만 원에 매도했는데 지금 십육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원익 아이피에스도, 어, 삼성전자에서 많이 투자를 지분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회사거든요. 여기 거도 제가, 어, 매수했다가 수익을 좀 보고 매도했었어요. 고영도 마찬가지고 휴젤도 마찬가지고 개별 종목으로 보면 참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 이티에프 종목으로 미국 종목과 비교를 해보면 아예 비교가 안 돼요. 우리나라의 대표 이티에프 코덱스 이백 비교해드렸죠. 큐큐큐와 에스피와이 비교가 안 되는 수익이에요. 또 반도체도 에스오엑스엑스와 국내에 대표하는 코덱스 반도체 십오 년 됐어요. 비교를 해드렸죠. 십 년에 여섯 배가 차이가 나요. 한 두 배만 차이 나도, 두 배 차이 나도 당연히 더 높은 거를 하게 되죠. 그런데 두 배가 아니라 여섯 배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거에 투자를 해야 되느냐 결론이 나오죠. 그래서 제가 미국 지수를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다른 분들은 몰라도 힐링 여행자 채널을 보고 함께 가시는 많은 분들은 주식 투자하는 첫째 이유가 무엇입니까? 노후 대비. 그렇죠? 좋은 수익을 올려야 될 것 아닙니까? 거기에 안정적이어야 돼요. 그 안정적인 것이 지수를 따라가는 이티에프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나이 드신 분들, 저보다 나이 더 드신 분들도 약 십 퍼센트, 어, 같이 이, 보고 계시거든요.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보다 나이 드신 분들이 한 십 퍼센트 돼요. 그러면 앞으로 짧게는 십 년, 젊은 분들은 오십 년 가까이 모아가야 돼요. 그렇게 보유를 해야 되는 종목이에요. 그러한 종목을 생각해서 개별 종목 투자 중에 rebalancing을 하겠지만 이런 패시브 따라가는 이 지수 따라가는 이티에프는 평생을 안전하게 보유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에요. 그렇다면 국내 이티에프를 해야 되겠냐, 미국 이티에프를 해야 되겠냐? 수익률 결과 나왔죠?
그러면 미국 지수를 따라가는 그러한 이티에프가 국내에도 많이 있어요. 꼭 미국의 달러로 교환해서 미국에 투자해야 되느냐? 아니거든요. 국내에 투자하고 있는, 아, 상장돼 있는 그러한 종목도 지수를 따라가는 이티에프는 수익률이 다 똑같으니까 어디든 투자하셔도 됩니다. 비교를 해본다면 미국의 나스닥 백 투자는 큐큐큐와 국내의 나스닥 백 투자는, 어, 오래됐죠? 딱 하나예요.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만 원짜리가 지금 현재 칠만 오백이십 원이에요. 오 년 동안을 비교해보면 큐큐큐 이백구 퍼센트 상승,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백구십 퍼센트 상승, 조금 떨어지네요. 그렇죠? 큐큐큐보다. 그런데 십 년으로 보면 오히려 더 높아요. 큐큐큐가 사백구십사 퍼센트, 또 나스닥 백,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이 오백삼십이 퍼센트, 조금 더 높죠? 오 년으로 보면 조금 낮아요. 십 년으로 보면 조금 더 높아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어, 지수를 따라가는 이티에프는 같아요. 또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을 봅니다. 대표적으로 에스피와이, 브이티아이, 브이오오 이 세 종목이 있어요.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그런데 국내에는 작년 팔월에 시작을 해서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육 개월간만 비교합니다. 근데 육 개월간 보면 국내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가 더 높아요. 에스피와이, 브이오오, 브이티아이는 십삼 퍼센트 수익, 에스앤피 오백은 십칠 퍼센트 수익. 근데 짧을수록 괴리가 큽니다. 괴리율이. 길수록 괴리, 괴리율이 짧죠. 근데 오 년간을 보면 국내에 투-, 어, 상장된 에스앤피 오백은 확인할 수 없어요. 작년 팔월에 시작해서 이제 십 개월 됐기 때문에. 근데 오 년간 에스피와이, 브이오오, 브이티아이 보잖아요. 똑같아요. 차트를 보면. 지수를 따라가니까. 이 세 종목이 백일 퍼센트에서 백오 퍼센트 차이, 어, 약 사 퍼센트 차이가 나죠. 오 년간. 십 년간 봐도 차트가 똑같아요. 이백십팔 퍼센트에서 이백이십 퍼센트, 이 퍼센트 차이 납니다. 거의 괴리율이 없죠. 그러니 에스피와이든 브이오오든 브이티아이든 또 국내에 상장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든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몇 가지 종류 있죠. 킨덱스, 타이거, 코덱스, 케이비스타. 그것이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이나 다 있습니다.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그러한, 어, 이티에프도 국내 타이거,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이죠. 또 미국의 에스오엑스 있듯이 에스오엑스큐가 있고 또 어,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팡플러스 주식. 미국에는 에프엔지에스가 있잖아요. 대신 우리나라에는 코덱스 팡플러스가 있고 타이거 미국 테크 탑텐이 있습니다. 열 가지 종목 중에 세 종목만 조금씩 다르죠? 설명드렸죠? 에프엔지에스와 코덱스 팡플러스는 열 종목이 똑같이 갑니다. 그런데 타이거 미국 테크 탑텐은 그 중에 중국 주식이 빠지죠? 그리고 미국 주식 들어가 있습니다. 페이팔, 마이크로소프트, 인텔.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탑 텐에 대한 종목들이에요. 또 반도체와 함께 앞으로 미래 이차 전지주, 미국의 엘아이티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 종목 구성의 약 사십오 퍼센트, 반 가까이 중국과 홍콩에 있는 주식들 구성 종목이에요. 그러니 중국, 어, 구성 종목이 비중이 상당히 크죠. 그거 하셔도 되지만 국내에는 중국에 투자하는 차이나 전기차가 있고 국내에는 이차전지 산업, 이차전지 테마, 타이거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되죠. 단 중복 투자를 하지 마세요. 비효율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중복 투자가 무엇인가 하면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 둘 다 이 두 가지만 가져가는 분들도 의외로 계세요. 이것은 중복 투자예요. 둘 중에 삼성보다는 차라리, 어, 배당 조금 더 나오는 우선주가 낫겠죠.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럼 삼성전자 우선주와 이러한, 어, passive 이티에프, 지수를 따라가는 이티에프를 추가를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일 것입니다. 또 국내 이차 전지주도 마찬가지예요. 코덱스, 차이나 전기차, 타이거 이차전지 산업, 타이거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이 세 가지는 약간 구성 비율은 다릅니다. 어, 엘지, 삼성, 에스케이 이 대장주 비율이 조금씩 차이가 있죠. 그러나 이것을 다 같이 가져간다면 이것 또한 중복이 됩니다. 그러나 차이나 전기차는 달라요. 이것은 중국에 있는 이차전지주에 투자하는 것이고 국내 이차전지 산업 테마 케이알엑스는 국내의 이차전지에 투자하는 거니까 이것은 성격이 다른 것입니다. 이해를 하시겠죠? 결론은 수익률 비교를 이렇게 해드렸어요. 얼마나 많은 차이가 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각자 누구든지 확인 다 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 그러한, 어, 수익률이에요. 확인을 잘 해보시고 여러분들 투자 생활에 꼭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